안녕. 그럼 다시 해줘봐. 어떻게 해서 흔들면 돼? 이렇게? 안녕. 이렇게? 자, 먼저 첫 번, 아, 틱톡에서 엄청 유행했던 말랑이라 틱톡에서 하도 많이 나오길래 저도 한번 만들어봤어요. 먼저, 자, 오늘은 이렇게 여러 가지, 아, 오늘은 이렇게 여러 가지,
일 번 인물입니다. 자, 답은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과연 무엇일까요? 다 비춰!
이거예요. 비쳐?
응.
에이.
비티에스 다 비춰.
아!
안녕, 다비튜브의 다비예요. 오늘은, 아, 잠깐만. 오늘은 서울랜드 롯데월드에 이어, 아, 말을 잘못. 오늘은 롯데월드 서울랜드에 이어, 안녕, 다비튜브의 다비예요. 오늘은 캐기 세트를 가져왔는데요. 공룡 화석 발굴 큰 버전, 작은 버전. 아, 안 되네?
대충
다리 뭐가 나.
괜찮아. 찍고 있으니까 대충 돌려.
<laughs>
자, 오늘 공룡이랑 보석 발굴했는데 어땠어요?
재밌어.
첫 번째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이거예요. 이거, 이거. 이 사람, 이 사람. 어, 뭐가 다 보여요?
다 보여, 근데. 이거 아래 다 보이지?
보였어요?
어.
얼굴 찾았는데.
다 보이지?
아.
안녕, 다비튜브의 다비예요. 오늘은 강릉에 놀러 왔어요. 강릉에서 여러 가지 놀, 아, 말을 잘못, 다시. 말을 하지 마라, 영상 플레이하니까.
영상은 됐지 뭐.
아, 영상 플레이하니까 말을 하지 마라. 물을 버리고 렌즈에 돌리고 왔어요. 아, 아, 그렇네.
렌즈에 돌리고 물을 버렸지.
이제 이것도 아까랑 같은 방법으로 물을 버리고 가 아니네 또. 어? 색깔이 안 좋아. 아, 아, 긁혔어. 아파. 아파. 다시 첫 번째 들어가게.
아파.
먼저 해볼 것은 바로바로 피카츄의 매콤 떡볶이가 아닌데.
음. 열떡. <laughs> 이제 띠부실을 뜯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내 목소리 왜 이래? 이렇게 사탕인지 젤, 아니 젤리래. 사탕인지 아, 까먹었잖아. 아까 진짜 잘했는데. 그 다음은 아까 엘오엘 키링을 했으니까 엘오엘 키링에 이어서 엘오엘 이게 뭘까요? 엘오엘 아, 갑자기 말이 생각이 안 나. 다시.